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네, 우리 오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기 25절, 26절 말씀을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분을 품지 말라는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분을 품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들었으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죠. 우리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씀이 조금 어폐가 있는 말씀인 것 같지만 이 말씀은 분을 속으로 분을 가지고 있어도 이 말씀을 가지고 밖으로 드러내서 괜히 그 분을 가지고 화를 내고 욕을 하고, 그리고 말이, 이 사람의 말이 얼마나 그 영향력이 막강한 것인지를 우리들이 오전 말씀을 통해서 배우지 않았습니까? 사람이 말을 할 때 뭐가 튄다고 그랬죠? 침이 튄다고 그랬죠. 그 침이 튈 때 어떻게 침이 평상시에 말하는 그 침의 말라가지고 그 마른 침을 침전물이 색깔이 있는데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흰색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우리 사랑이 말을 해줄 때 그때에 위에서 기도하고 사랑의 말로 위에서 기도하고 또 눈물로 기도할 때 그때의 침 튀기는 그때의 침이 나중에 말라가지고 침전물이 생기는데 그때의 침전물의 색깔은 뭐라고 그랬어요? 분홍색이라고 했습니다. 참 신기하죠. 그렇죠? 그리고 사람이 분노의 말을 하고 욕을 할 때에 그때의 침을 모았다가 그렇게 침전물을 받았는데 그 침전물의 색깔은 진한 갈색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런 진한 갈색의 침전물을 쥐에게 투입을 했더니 쥐가 어떻게 됐죠? 죽었다고 했어요. 몇 분 만에, 몇 분 만에.
야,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분을 가지고 있으면 이 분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이 분이 우리 속에 있음으로 해서 우리 자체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분이 좋은 역할을 하겠어요? 좋은 역할을 하지 않고 그 분냄이, 그 노하는 것이, 그런 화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쥐를 죽일 만큼의 그런 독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우리가 그 분 때문에 우리 자신을 죽이게 되는, 우리 자신을 그만큼 건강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을 내면 자기한테 좋은 것 같지만 자기한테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분을 계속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누가 이것을 틈을 탄다고 그랬습니까? 거기에 뒤에 보면 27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누가 틈을 타기 때문에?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에. 우리 속에 악령이 있는데 그 악령이 틈을 타가지고 자꾸만 이 화를 우리 속에서 그 화를 키워가지고 자꾸만 이거로 이 마귀가 자꾸 상상의 나래를 펴게 하면서 이 화가 요즘 많이 일어나고 있는 묻지마 살인, 그 묻지마 살인을 벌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직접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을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았어도 이런 생각을, 사람을 미워하는 그런 미움이 우리 속에 가득하면 그 미움이 악령이 틈을 타서 계속 이 미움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 미움이 뭐예요? 증오로 바뀌게 되고 이 증오가 결국은 또 분노의 더욱더 큰 단계로 바뀌게 되면서 결국 계속 상상하게 되고 자기가 준비해야 될 거, 내가 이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서 내가 칼을 준비해야 되겠다. 칼을 준비하고 그 칼도 하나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개씩이나 준비해가지고 거의 사마귀처럼 자기 손에 양쪽으로 들고 막 찌르게 하는 이런 이 분노의 표출을 마귀가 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우리가 짓지 말고 죄를 품지 말고, 오늘 제가 우리 성신 낭독한 것 야고보서 1장 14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뭐를 낳고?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분을 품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는 바로 우리가 애를 써도 이게 분을 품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애를 써도 안 되는 거는 어떻게 안 되느냐? 그 내면에 하나님의 권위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30절에 보면 오늘 본문 30절 한번 30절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치심 받은 것 뭘로 인치심을 받았죠? 진리로 인치심을 받고 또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어요. 우리가 진리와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는데 이 인치심을 받고 나서 계속해서 그 사람을 언제까지 성령께서 인도하시냐? 그것은 영원히 인도하시는데 여기서는 바로 우리가 구속의 날까지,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다하고 주님 앞에 죽음으로 이제 하늘나라 갈 때 그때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성령께서 30절 말씀 보니까 근심한다고 했어요. 근심한다. 성령께서 제 말씀을 좀 순종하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않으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징계도 당하고 하나님 앞에 매도 맞고 아빠가 자식을 미워서 때립니까? 아니요. 자식이 행복하게 돼야 되는데 자식이 행복하게 되지 못하니까 아빠가 매를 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자식이 생각하기에는 내가 요거를 해야 행복한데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 이 자식은 뭣도 모르고 이게 행복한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자꾸 자기가 욕심을 부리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이 욕심은 네가 지금 이 욕심을 이룰 것이 아니야. 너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거기에 순종해야 이 아이가 행복한데 그렇지 못하니까 하나님 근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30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근심하게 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사망 가운데서, 마귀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살려내셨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지 말라고 할 때, 화내지 말라고 할 때, 큰 소리 내지 말라고 할 때 그게 대해 순종을 해야 돼요. 순종. 근데 순종하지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지요? 바로 아벨을 죽인 가인. 그 가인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가인에게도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거예요. 야, 화내지 말라고. 이렇게 분노하지 말라고. 그렇지만 그 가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그 죄를 키워가지고 나중에 어디까지 갔죠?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데까지 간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분을 품고 있으면 이렇게 죄를 짓는다. 자기 동생을 죽이는 데까지 나간다. 이런 우리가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또 누구를 제가 예를 들었냐? 바로 사울왕을 예를 들었습니다. 사울왕이 바로 미워한 사람이 다윗이었는데 그 다윗에게 12년 동안 다윗을 가스라이팅을 하고 다윗을 못 살게 구는 이런 사울왕이에요. 결국에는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나중에 어떻게 됐죠? 사울왕이 자살해서 죽었어요. 자기 부하한테 내가 죽게 되었으니 나를 빨리 죽여라 라고 얘기하고 그 부하한테 빨리 죽이라고 명령하고 자기가 거기에 찔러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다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이 뭔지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꾸 말씀을 주시는 거야. 자꾸 말씀 읽으라고. 말씀으로 네가 나오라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리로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에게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토요일만 되면, 금요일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너 예배드리러 가야지. 야, 준비해야지. 이렇게 토요일 저녁만 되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들을 때 우리에게 행복한 길이 열리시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중생한 영이 자라나고, 영만 자라나나요? 우리의 마음과 몸도 점점 하나님의 형상으로 덧입어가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애를 써도 이 분노를 애를 써도 없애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뭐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합시다. 권위.
권위가 없기 때문에, 권위가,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권위를 세워드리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의 음성을 듣고 부모님의 명령을 들었어요. 야, 얘야, 가서 너 마당 좀 쓸어라 하면 부모님 말씀대로 마당을 쓸어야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마당을 쓸라고 하는데 집에서 TV나 보고 있고 자기 좋아하는 것만 하고 있으면 그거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드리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하나님의 권위를 세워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행복한 일이 자꾸 벌어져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자꾸 불순종하고 불순종한 삶을 한 번, 두 번 살다 보면 자꾸만 습관이 하나님의 원수로 자꾸 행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하나님의 뜻에 자꾸 배격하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실현하지 못하는 이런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편에 있는 사울왕의 반대편에 있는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도 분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12년 동안 나를 죽이려고 하고 괜히 내 죄가 없는데 나 사울왕의 이 이스라엘의 대적인 블레셋 군대 장군을 내가 골리앗을 죽인 것밖에 없는데 왜 나를 죽이려고 저렇게 저렇게 아둥바둥 이를 갈면서 나를 죽이려고 하지? 사울왕에 대해서 얼마나 분노가 있었겠어요. 그러나 다윗은 시편에 보면 하나님 앞에 다 그 분노를 쏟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다 분을 내놓는 거예요. 다윗이 결국 그 분을 내놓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나의 그 죄값을 다 담당하셨잖아요. 왜? 나의 죄를 씻기 위해서 나의 불행을 다 가져가셨잖아요. 십자가에 어떻게 했습니까? 채찍을 맞음으로. 이사야 53장에 그가 채찍에 맞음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모든 질고를 하나님 다 담당하셨다는 이런 23장의 말씀을 예수님이 다 담당하신 그것을 다윗은 믿었다는 것이죠. 다윗은 믿고 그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다 구했습니다. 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입은 것이죠. 그래서 그가 동굴에서 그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그 죽일 기회에 사울왕을 용서하고 사울왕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다윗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하나님 앞에 원수 갚는 것은 누구에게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 하나님께 있다고 했어요. 로마서 12장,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이 말씀을 다윗은 믿고 다윗은 순종했던 사람이에요. 사울왕이 밉지만 사울왕에게 내가 원수 갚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신 원수를 갚도록 다윗 왕을 용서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원수를, 다윗 왕의 사울 왕에게 원수를 대신 갚아주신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 아버지 되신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가지고 있는 분노를 건강한 에너지로 승화를 시켜야 돼요. 에베소 4장 31절, 32절 말씀을 보니까, 32절 말씀 보니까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분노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분노 수업이라는 책, 이 책을 누가 썼느냐? 바로 마하트마 간디. 마하트마 간디 알죠? 네. 그 간디의 손자 바로 아룬 간디라는 분이 있는데, 그 아룬 간디가 할아버지 되는 마하트마 간디하고의 얘기 속에서 이런 생활 속에 있던 그 대화를 나중에 책으로 펴낸 것이 바로 분노 수업이에요. 그 분노 수업의 내용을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린 손자 간디가 공을 몰고 축구를 했나 봐요. 공을 몰고 가는데 저쪽 편의 선수가 고의로 다리를 걸고 화가 났는데 할아버지하고 대화를 했어요. 그 대화가 뭐냐면, 나는, 할아버지가 그런 거예요. 나는 네가 분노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한다. 분노는 좋은 것이란다. 나도 늘 분노하고 있거든. 그런 말을 듣고 아룬 간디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한테 물었죠. 아니, 할아버지가 어떻게 분노를 내세요? 할아버지는 비폭력주의, 바로 간디가 얘기한 것이 비폭력주의죠. 그 비폭력주의를 주장하는 할아버지께서 어떻게 분노를 그렇게 많이 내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할아버지한테 물었을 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의 분노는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자동차 연료처럼 될 수 있다. 선한 목적을 가지고. 분노는 안 좋은 것인데 이것이 선한 목적이 되어서 자동차 연료처럼 사람에게 사용이 되어져서 그 자동차 연료를 태워서 자동차가 가는 거잖아요. 이 분노도 우리 속에 들어와서 사람에 따라서 그 분노를 태워가지고 우리의 등을 떠미는, 우리를 앞으로 전진하게 만드는 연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할아버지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연료가 될 수 있는 그 분노를 통해 가지고 사람은 앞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이 뭐죠? 우리의 목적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길에 분노가 우리 속에서 연료로 사용되어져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분노 승화라는 거예요. 우리 다윗이 속에 분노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래서 시편에 많은 그 시편의 그 종류가 있는데 거기에 비탄시, 저주시가 있는 것을 보면 다윗이 그 많은 이 비탄과 저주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말한 거예요. 하나님께 대화를 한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분노를 나중에는 사랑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 위로로 바꿔주고 했어요. 우리는 그런 공급을 연료 공급으로, 분노를 연료 공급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간디의 가르침은 감정적인 폭력은 이 세상의 물리적인 폭력을 만들어내는 연료란다. 이 물리적인 폭력을 쓰면 안 되겠죠. 이거는 연료 공급을 끊어버려야 돼요. 이 분노는 연료 공급을 끊어버려야 돼요. 물리적인 폭력은. 그러나 물리적인 폭력 말고 우리가 연료 공급을 계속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연료 공급을 더욱 해서 이 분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하나님 앞에 달려가게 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전기, 저 어릴 때는 시골에 살았어요. 그래서 시골에 냇물에 가면 굉장히 그 물고기가 많거든요. 중태도 있고 떵가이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미꾸라지도 있고 막 이런 거예요. 메기도 있고. 이거를 가지고 전기를 어떻게 합니까? 전기를 지게에 메고 나가가지고 이 배터리로 물을 다 지지는 거예요. 그러면 저기까지 <laughs> 전기 12V 전기가 흐르니까 물고기가 다 죽는 거죠. 그래서 물고기를 싹 걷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가 새끼까지 다 죽어. 그러면 씨를 말라버리는 거죠. 이런 전기의 용도도 있지만 이 전기가 잘 쓰여질 때는 어떻게 하죠? 이 전기가 사람 이렇게 빛을 밝히고 하는 이런 전기로 사용되어지듯이 분노도 잘 사용되어질 때가 있고 못 사용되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분노를 일으키고요. 어떤 사람은 분노를 절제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상황은 같은데 그 상황을 대처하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분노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분노를 절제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 이 바로 분노를 절제하라고, 분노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부분은 그 사람이 분노를 가지고 이런 하나님 앞에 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은 이 분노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존심의 문제도 있고, 또 이런 자존심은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존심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그 자존심은 땅에 십자가에 다 못을 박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 앞에 십자가가 있지만 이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셨지만 우리는 사실은 내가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간 것으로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내가 저 십자가에 매달렸는데, 내가 그 십자가에 매달린 나인데, 나는 죽었는데 왜 내가 자존심을 이렇게 내세우고 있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해서 이미 나는 십자가의 못을 박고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살면, 내 안에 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상황에, 죄 짓는 상황에서 죄를 짓는 그런 분노를 내셨는가? 예수님은 그런 분노를 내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만 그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힐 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분노를 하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신다면 나는 죽고 나는 십자가에 못을 박고 죽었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우리는 imagination, 뭐죠? 상상을 해야 돼요. 상상. 내가 십자가에 못이 박혔습니다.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나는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더 이상 분노를 내지 않는, 더 이상 화를 내지 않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 생각을 늘 상상 가운데 하는 이 사람이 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더 이상 분노를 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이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32절 말씀, 이 32절 말씀에 들어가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32절 말씀 한번 읽고 마칩니다. 32절.
자, 같이 읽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예, 예수님처럼 용서하는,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분노도 용서로 바뀌는, 화해로 바뀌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오전에 배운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분노를 자꾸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우리가 성화되지 않았다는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예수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이고, 우리가 아직 아버지 우리 자신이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날마다 우리 성령 아버지 하나님 이 주님의 십자가를 하나님 날마다 말씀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